성격 더럽게 생겼구만. 응? 뭐야? 아, 뭐야? <laughs> 아, 왜? 뭐야? 어제는 살짝 이제 이것저것 시스템 같은 거 좀 보고 그랬는데 오늘은 전직이 15레벨이래요. 전직하고 나서 큰 마법 쓰는 거 졸즘이라고? 뭐 두 개 있더라고. 응. 저도 블랙홀 같은 거 쓰는 거 하려고요. 몬머리. 국룰이지. 몰이 사냥이 짱이야, 이런 <laughs> 클래식에는. 이제는 좀 강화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.
최고의 물건을 찾는다면 제대로 오신 거요.
자, 켈베로스 엔드기어 아니야? 세트 장비 풀린 거는 켈베로스밖에 없는 듯? 저게 켈베로스가 그걸로 알고 있음. 그 제일 마지막 던전. 한번 봐볼까? 드래곤네스트 공식 유튜브 라운지 그 redeem code 없나? <laughs> 아니 모바일 게임이 아니라서 redeem code는 없구나. 아쉽긴 하네요. 아니 뭐 사려 있을 수도 있잖아. 여기가 공식 라운지? 이거네, 켈베로스. 준비물 켈베로스 설프가나 팔라딘. <laughs> 준비물이 어떻게 팔라딘? <laughs> 아니 사람 아니야 팔라딘은? 이게 왜 물건처럼 얘기하냐고. 팔라딘도 사람이야 사람. Cleric도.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못하겠다 보니까. 아 근데 레이드인데 잡몹도 좀 나오네. 그러니까 던전을 같이 도는 거구나. 아 얘가 켈베로스다. 얘가 막보구나. 그래서 얘 돌아가지고 아까 봤던 에픽템 만드는 건가 보. 아 눕긴 눕네. 아 진짜 어려운가 보다. 빡센데? 이 정도면? 엔드 콘텐츠 빡세네. 이걸 내가 탐하고 있었다고? <laughs> 레이드가 생각보다 어렵네요. 영상으로 좀 만족을 해야겠는데. 하코 안 가면 돼? 하코가 진짜 압도적으로 지금 빡센 거야 그냥? 일반은 좀 할만한가? 그 켈베 말고 좀 낮은 레벨 때 갈 수 있는 던전도 있어요?
승리의
16은 찍어야 되는구나. 오늘 16 찍겠는데? 전직 어서함? 전직하고 싶은데. 아 이거다. 오케이 오케이. 일단 포스로 간다. 처음에 마음을 정했던 걸로 가겠습니다. 이 스태프도 찰 수 있고. Jesus Jesus Jesus. 나 너무 강력해져 버리는 건 아닐까?
오신 것 같소.
바로 강화해버리기.
분명 필요한 걸 찾으실.
무기 강화 let's go. 묵강까진 괜찮아. 안전빵이야. 아, 이 이후부터는 재료도 달리 들어가네. 포스 세켈. 워프! 이거다. 일단 이거 하고. 아, 약간 CC 위주구나. 근데 블랙홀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일단 이쪽을 다 배우고. 오! 미친.
여기 여기.
아, 이건 이런 스킬이구나. 오, 센데? 엘리도 저런 순간이동 있나? 순간이동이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거나 드셔. 와! 잠깐만. <laughs> 얘가 단 두 방에 죽어버렸는데? 허걱. 아, 근데 내가 전직도 전직인데 스펙을 좀 많이 하긴 했음. 너무 세졌네? 민호! 떴다, 떴다, 떴다. 아, 이거다. 붉은 민호. 딱 16레벨 때 하는 거네. 컷신 있다. 얘야? 붉은 민호가? 성격 더럽게 생겼구만. 응? 뭐야? 아, 뭐야? <laughs> 아, 왜? 뭐야? 잠깐만. 네? 옛날에 오디션 할 때 생각나는데. 오디션 나 개 못했, 실패했어. 진지한 보스전이 아니다고? 잠깐만. 엔터 Q K Q H 엔터? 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. 이거 뭐야? <laughs> 개진지하게 와, 이 새끼 좀 빡세겠는데 하면서, 아, 오케이, 패턴 한번 이거 퀘스트니까 그래도 쉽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맷돌춤 나와버리고. 유쾌한 친구인데요. 잘 구슬리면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한번 그냥 가보자 혼자. 왜 이번에 탭댄스 안 추는데? 아, 잠깐 좀 많은데? 이거 혼자서 할 수 있는 거 맞나? 아, 이러면 안 되거든요. 린치 당하거든요. 이러면 집단 린치 당한다고. Run run run. 아! <laughs> 인디언 밥 당했다. 민호 두 판 껴주세요. 깨주세요. 잠깐만. 있어. 아니, 나 같은 사람 있어. 아, 헬파스 아니야. 이제 만렙 있잖아 지금. 오, 이거 파티 되니까 또 느낌이 설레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구만. 내가 근데 제일 쪼렙이라 조심해야 돼요. 나만 잘하면 돼. 나만 잘하면 돼. 전복이들! 가라, 전복이들! <laughs> 초선을 지켜라! 가라, 전복이들! 가라, 클레리! <laughs> 편안하구만! 앞에서 다 탱해주니까. 아, 이게 준비물이지. 아, 이거지. 아이, 고기방패라뇨. 내가 프리 딜 할 수 있게. 아, 이거거든, 이거거든. 음작가 우쭈쭈 까꿍? 업적 이름이. 아! 저 죽어요! 나 개핀데! 잠깐만. 아!
난가? 난가? 아, 뭐지? 아, 무서운데? 한 번 죽고 나니까. <gasps> 휘두르기 한 방이라고? 야, 이거 빡센데? 엄청 아픈데? 아, 이거 버스 탔다. 아, 인정. 버스 탄 거 인정. 막 그러게요 이러네. 저분도 한 방에 죽었어. 켈빈 더 아프대. 헐. <laughs> 와, 뭐야! 아, 이거 주사위 시스템이야. No, no. 내 거 아니고. 내 거 아니고, 내 거 아니, 내 거는, 내 거고, 내 거고. 아, 나 독식이야, 소서러. 나 하나밖에 없어서. 아, 템 짱 많이 주네. 지렸다. 지금, 아, 이게 세템이구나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버스 탔어요. 재밌네. 아, 주사위 시스템 너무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어. 아, 일단은, 아, 그래도 목표였던 파티풀까지 했다. 파티 안 했으면 좀 서러울 뻔했어. 아니, 좀 해보고 싶었거든, 파티. 재밌게 했네요. 아, 근데 확실히 클래식이라 해봤던 분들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드네를 그때 당시 안 했어가지고 재밌게 했습니다.